지금 해가 뜨고 있습니다. 이미 떴네요. 어, 늦잠을 자가지고 그냥 게으른 일출입니다. 어제 텐트를 치고 오늘 비박을 좀 해봤는데, 아, 뭐 이렇게 많이 춥지는 않네요. 지금 한 영하 구 도 정도 됐고요. 많이 춥지는 않고요. 그냥 잘만 했습니다. 침낭 덕분인 것 같아요. 침낭은 이렇게, 어, 침낭 커버하고 침낭을 써가지고 이렇게 잠을 잤고요. 밑에는 이렇게 매트는 아니고 인슐론이라고 해가지고 건축자재 같은 게 밑에 들어가 있고, 은박으로 된 그라운드 시트 같은 걸로 이렇게 해서 바닥 공사를 하고 잡았습니다. 뭐 상당히 따뜻했던 것 같아요. 야, 얼어 죽지는 않았네요.